사랑하는 6학년 2반 너희들에게 졸업을 하루 앞두고 하루하루 웃고 있던 너희들의 한 명 한 명의 얼굴이 눈앞에 스쳐 지나가는구나. 선생님은 아직도 할 얘기, 너희들과 하고 싶은 것들이 많이 남아있는데 벌써 1년의 시간이 다했다는 것이 더 아쉽기만 하다. 지난 1년 동안 최선을 다해서 생활해 주어 고맙고 너희들이 원하는 만큼 마음껏 놀 시간을 가질 수 있게 해주려고 했는데 하지 못해서 여러 가지 미안한 점만 생각이 나는구나. 선생님은 2018년 3월 2일 너희들을 만나기 전날 이렇게 다짐했었단다. 사람을 사랑하고 사람을 세우는 교사가 되겠다고. 어디에 내놓아도 부족함이 없는 우리 반, 자랑스러운 6학년 2반으로 키우기 위해서 야단칠 때도 있었고 조금은 답답하게 느낄 수 있게끔 지도하고 엄격하기도 했었던 모습을 이제는 이해하리라 믿는다. 지나온 길에 후회하지 말고 다가올 길에 두려워하지 말며 부모님께서 힘들게 일궈주시고 만들어주시는 너희들을 사랑하는 많은 사람들이 이끌어준 지금 걷고 있는 이 길, 이 자리에서 너희들이 그 의미를 찾고 책임감을 가지고 너희한테 있는 풍요로움을 누리며 너희의 길을 개척하기를 바란다. 꿈과 새로운 희망으로 시작하는 올해 2019년 중학교 1학년이 될 너희들은 지금 이 시간은 분명 너희들의 것이며 너희가 있는 곳에서 새로운 미래의 독보적인 존재로 살아갈 것이라는 것을 선생님은 굳게 확신한다. 보다 큰 세계로 향한 걸음을 시작하는 너희들의 그 첫걸음을 위해 우리가 같이 했던 1년, 그 시간 속의 아쉬운 마음, 헤어짐의 슬픈 마음, 작별의 마음을 접어두자. 너희의 얼굴이 새겨진 2019년도 캘린더 선생님이 보면서 선생님 또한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지금 우리 반 친구들과 함께했던 2018년을 기억하도록 할게. 지금보다는 넓은 세상, 중학교에 가서도 지금 이렇게 예쁘고 맑고 순수한 모습 그대로 당당하고 유쾌하고 즐겁게 지내기를 응원하고 바란다.
많이 보고 싶을 것 같아. 사랑한다. 곧 또 볼 날을 기대하며 2019년 2월 14일 저녁 너희들 한 명 한 명을 너무나 사랑하고 아끼는 김한나 선생님.